Hi everyone. Welcome to 김나영영어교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재미있게 영어를 읽고 쓰고 말하고 듣도록 가르치는 조이킴 김나영 선생입니다. 여러분, 영어는 공부가 아니에요. 영어는 기능이에요. 어려운 말로 기능. 기능이라는 것은 자전거를 타거나 운전을 하거나 수영을 하듯이 잘 배워서 익혀두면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을 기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영어를 잘 익혀서 재미있게 책도 보고 말도 하고 또 세계 여러 나라 친구들을 사귀고 하면 참 좋겠죠? 오늘은 그 첫 번째 순서인 알파벳이 어떻게 소리 나는가를 배워볼 건데요. 영어는 알파벳은 우리나라의 한글처럼 소리 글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소리 나는지 잘 익혀두면 쉽게 영어로 책도 읽고 말도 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선생님과 함께 알파벳이 어떻게 소리 나는지 공부해 보기로 해요. A, A, 에, 에, 에. I 하는 에 소리가 나는 거예요. B, B는 입술을 부딪혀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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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소리가 나는 거예요. C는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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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D는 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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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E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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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하는 에 소리가 나는 거예요. F는 바람 소리. 윗 이를 아랫 입술에 살짝 올려놓고 바람 불듯이 푸푸푸, 푸푸푸 소리 내보세요. G는 그그그, 그그그. H는 흐흐흐, 흐흐흐 웃는 소리처럼 이렇게 소리 나는 거고요. I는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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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J는 즈즈즈, 즈즈즈. K는 C처럼 크크크, 크크크.
L은 혀를 쭉 펴고 르르르 르르르. M은 무무무 무무무. N은 느느느 느느느. O는 아아아 아아아. P도 입술을 부딪혀서 프프프 프프프. Q는 콰콰콰. Q는 U랑 친구여서 같이 다니면서 Q 소리가 나는 거예요. R은 혀를 마는데 입천장에 닿지 않도록 말아서 루루루 루루루 루 소리가 나도록 해보세요. S는 스, 스스스 스스스. T는 트트트 트트트. U는 어, 어, 어. V도 바람소리 V V V V V V. W 워워워 워워워. X 크스크스크스 크스크스크스. Y는 여여여. Y는 모음 같기도 하고 자음 같기도 하다 해서 우리가 반자음 반모음이라고 얘기해요. 여여여 여여여. Z Z Z Z Z Z Z. 어때요, 여러분? 쉽죠? 음가를 잘 익혀서 선생님과 재밌게 책도 읽어보고 말하기도 해봐요. 자, see you next time. Bye bye.